몽우조셉킴 화가의 부엉이 1호입니다. 비행하는 부엉이라서 더 눈에 띄는 작품입니다. 색채가 참 힐링입니다. 하늘 색채 하나라도 마음이 맑아지는데 부엉이의 얼굴도 하늘 색채이고 눈은 맑고 눈썹은 귀엽게 꽃이 피었습니다. 날개를 활짝 폈는데 몸통에 그린 금화 모양의 색채가 너무나 매혹적입니다. 첫째, 자유함을 줍니다. 해방감입니다. 우리는 모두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은 존재이기에 대리만족을 줍니다. 치유의 그림입니다. 둘째, 복의 상징입니다. 부엉이는 밤새도록 먹이를 물어다가 쌓아놓는 습성이 있어서 재물복과 가정수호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창업하는 가게에 부엉이 선물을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셋째, 색채 힐링입니다. 인위적인 기운을 없애주는 시원한 자연의 색채입니다. 어쩌면 이래도 색채 하나로 마음을 움직이는지 화가의 능력 1순위는 단언컨대 색채력입니다. 몽 화가의 부엉이 1호가 빠르게 품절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천재 화가의 탁월한 정신과 집념에 팬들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힐링하시기 바랍니다.